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하나님이 찾으시는 한 사람 내가 되고 싶어요. 온 마음으로 예배하는 한 사람 내가 되고 싶어요. 하나님 가르쳐 주세요. 그 사랑이 얼마나 높고 깊고 큰지.
하나님이 찾으시는 한 사람 내가 되고 싶어요. 하나님께 예배드릴 때 나를 만나주세요. 하나님 가르쳐 주세요. 그 사랑이 얼마나 높고 깊고 큰지. 하나님이 찾으시는 한 사람 내가 되고 싶어요. 하나님께 예배드릴 때 나를 만나주세요.
나를 만나 주세요.
하늘에 계신 자비로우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새로운 하루를 주시고 이렇게 영상이지만 이렇게 예배를 통해 하나님과 만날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강도사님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잘 귀담아 듣고 그 말씀대로 실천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주세요. 그리고 오늘 말씀처럼 늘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마가복음 십 장 십오 절 말씀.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시고. 아멘. 여러분 안녕하세요. 장정진 강도사님이에요. 일주일 잘 지냈나요? 오늘부터 오월 가정의 달 캠페인을 통해 피알에스 가정예배를 시작합니다.
피알에스는 소개 영상에서도 봤듯이 공동체 성경 읽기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오늘부터 삼 주 동안 매주 또 매일 성경 말씀을 읽고 또 가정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삼 주 동안 주일 저녁마다 온 가족이 모여서 제공되는 가정예배지로 가정예배를 드리시고 또 내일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제공되는 성경 읽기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과 가까워졌으면 좋겠어요. 그렇다면 일주일 내내 가정예배를 드려야 되나요? 라고 덜컥 겁이 나고 부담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런데 매일 가정예배를 드리라는 것이 아니고 주일 저녁마다 가정예배를 드리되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는 그냥 가족이 모여서 성경을 읽고 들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큰 부담을 갖지 마시고요. 일주일 동안 또 전체적으로 삼 주 동안 진행되는 이 피알에스 가정예배를 통해서 온 가족이 하나 되고 말씀과 더 가까워지는 그런 복되고 귀한 시간 됐으면 좋겠어요. 첫째 주는 어린이 주일을 맞아서 어린아이를 부르시고 축복하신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둘째 주, 이 주차에서는 어버이 주일을 맞아서 탕자를 돌보시는 하나님의 마음에 대해서 들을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셋째 주, 삼 주차에서는 스승의 주일을 맞아서 베드로를 제자로 부르신 예수님에 대해서 같이 살펴볼 거예요. 그러면 오늘은 어린이 주일을 맞아서 어린아이를 부르시고 축복하신 예수님에 대해서 같이 말씀을 들어보도록 할게요. 오늘 본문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마가복음 십 장 십오 절 말씀을 전도사님과 함께 다시 읽어볼게요. 마가복음 십 장 십오 절 말씀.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시고. 아멘. 우리 친구들 집에 혹시 유치원이나 어린이집을 다니는 어린 동생들이 있나요? 그렇다면 그 어린 아이들의 특징은 무엇인가요? 여러 가지가 있겠죠. 우리가 어린아이를 생각할 때 떼쓰고 울고 말 안 듣고 개구장이고 장난치는 이미지가 떠올라요. 또 어떤 이미지가 있죠? 깨끗하고 순수하고 맑고 거짓말을 못해요.
이렇게 우리는 어린아이를 생각할 때 어린아이에 대한 이미지가 이렇게 다양하게 있어요. 공통적으로 어린아이는 순수하다, 거짓말을 못한다, 감사할 줄 모르고 받기만 할 줄 안다, 이렇게 여러 가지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많은 사람들에게 너희가 천국에 들어가려면 어린아이와 같아야 된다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그렇다면은 이 어린아이와 같다라는 것은 어떻게 해야 하나님 나라 갈 수 있다는 말인가요? 강도사님이랑 방금 말했던 것처럼 정말 어린아이처럼 땡깡 피우고 떼쓰고 착하고 순수해야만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라는 말일까요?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어린아이와 같아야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라는 말씀은 무슨 말씀일까요? 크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누군가를 의존해야 된다라는 것을 말해요. 우리 어린아이의 다양한 특성들 중에 가장 큰 특성은 바로 누군가를 의존한다라는 거예요. 어린아이가 그러면 누구를 의존할까요? 누구한테 기대고 누구한테 도움을 요청할까요? 가장 먼저 엄마, 아빠겠죠? 갓난아기가 이 세상에 처음 태어났을 때 누구의 품에 안기죠? 엄마의 품에 안겨요. 그리고 갓난아기가 크고 성장하고 자라려면 엄마의 젖을 먹고 자라요. 그리고 어른이 될 때까지, 또 스스로 옷을 갈아입고 밥을 먹을 수 있을 때까지 엄마 아빠의 도움이 아니고서는 혼자서 자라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부모님을 의존하지 않고는, 부모님의 도움이 없고서는 어린아이는 결코 절대로 혼자서 성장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어린아이와 같아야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하신 말, 말씀은 바로 이 의존성을 말해요. 어린아이가 엄마 아빠의 도움이 없으면 결코 혼자 성장할 수 없듯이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누구를 의존해야 할까요? 엄마 아빠요? 그래요. 엄마 아빠도 의존해야겠지만 하나님 나라를 들어가기 위해서는 당연히 하나님만 의지해야겠죠. 그런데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내가 머리가 크고 또 어른이 돼서 고등학교에 가고 대학교에 가고 대학교를 졸업하고 집을 떠나서 회사에 들어가고 직장생활, 사회생활을 하고 나면 내 힘으로도 돈을 벌 수 있고 내 능력으로도 많은 것을 이룰 수가 있을 때가 올 거예요. 그러면 그때는 우리도 모르게 하나님만 의지하기보다 나의 능력을 의지하고요, 내가 모아놓은 돈을 의지하고요, 내, 내가 많이 생겨놓, 생긴 내 주변에 많은 사람들을 의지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세상의 가치관과 나의 습관과 세상의 방식을 의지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하나님의 말씀만을 의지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수용할 수 있어야 돼요. 무엇을 받아들여야 될까요? 나는 자격이 없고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시고 나에게 믿음을 주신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다 라는 사실을 받아들여야 돼요. 어린아이의 특성 중에 하나는 선물을 받으면 누군가 나에게 먹을 것을 주고 장난감을 주고 나에게 어떤 내가 원하는 것을 줬을 때 아이의 특징은 정말 기뻐하면서 감사로 받는다라는 거예요. 어린아이가, 정말 어린아이가 누군가에게 내게 선물을 줬을 때 어, 나에게 선물을 줘서 감사합니다. 내가 반드시 이 은혜를 갚겠습니다. 내가 이 배로 돌려드리고요. 내가 반드시 상환을 해서라도 이 은혜를 반드시 갚겠습니다. 라고 하는 어린아이가 있을까요? 그런 어린아이가 있다면 애어른이겠죠? 어린아이의 특징은 누군가 나에게 맛있는 걸 주고 내가 원하는 것을 주면 그거에 대한 보답을 한다기보다 그냥 기뻐하고 감사하는 것에 그칠 거예요. 이처럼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또 우리를 위하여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믿음을 선물을 주시면 우리는 그것을 감사와 기쁨으로 받아들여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때로는 어떤 사람들은 아, 내가 무슨 자격이 있어서 내가 구원을 받을 수 있겠어. 나 같은 사람은 구원을 받을 수 없어. 나는 천국에 갈 수 없어. 내가 지은 죄가 이렇게나 많은데 나는 자격이 없는데 내가 과연 어떻게 천국에 갈 수 있겠어? 이렇게 어떤 자신의 능력이나 자신의 자격 조건을 따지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반드시 기억할 것은 우리가 아무리 이 세상에 착한 사람이라 하더라도 이 세상에서 죄를 짓지 않은 사람은 단 한 명도 없고요. 이 땅에서 아무리 착한 일을 많이 하더라도 천국에 갈 수 있는 자격이 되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내가 아무리 많은 죄를 지었건, 내가 과거에 얼마나 많은 죄를 지어서 내가 죄책감이 들고 나는 자격이 없어 라고 생각이 들 수도 있겠지만요. 그렇다고 해서 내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날 구원하셨다라는 사실을 거부할 수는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값없이 우리를 사랑하셨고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죄 때문에 우리의 죄를 모두 대가 없이 용서해 주셨고 우리를 선택하고 사랑해 주셨다는 사실을 그저 우리는 기쁨으로 감사로 받아들이면 된다라는 거예요. 마치 어린아이처럼 내가 아이고 내가 이런 은혜를 졌으니, 내가 이런 신세를 졌으니 내가 하나님 내가 반드시 갚겠나이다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그 은혜를 갚을 수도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저 어린아이처럼 아, 나는 비록 구원의 은혜를 받을 자격이 없지만, 내가 믿음이라는 것이 생길 자격이 없지만 그런 자격 없는 나를 하나님이 택하셔서 이해할 수 없지만 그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크신 사랑에 내가 오히려 엎드려서 감사하고 자격 없는 나를 구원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베풀어 주신 은혜를 그저 받아들이고 기쁨으로 즐거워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정리 한번 해볼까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어린아이와 같아야 된다라는 말의 의미는 첫 번째, 무엇이었죠? 어린아이가 엄마 아빠를 백 퍼센트 의존하듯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은 내가 나이가 서른 살이건 오십 살이건 할아버지가 됐건 할머니가 됐던 건 그걸 떠나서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갈 때 반드시 하나님만 의지하고 의존해야 된다. 하나님에게만 도움을 구해야 된다. 그래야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로 우리가 자격, 구원받을 자격이 있는 것은 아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부족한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께 그냥 무한 감사드리고 그 구원해 주신 기쁨에 날마다 기쁨과 감사로 충만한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대가를 바라지 않고 그저 나에게 선물을 주었을 때 감사와 기쁨만 넘치는 어린아이처럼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께 기쁨과 감사를 올려드리는 그런 우리 꿈꾸는 교회 주일학교 모든 친구들 됐으면 좋겠어요. 엄마 아빠랑 같이 이야기해봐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나이를 떠나서 누구만을 의지하고 의존해야 하나요? 왜 그래야 하나요?
하나님 나라는 우리에게 선물로 주어졌는데 우리가 그 은혜를 갚기 위해서 평생 땀 흘리며 우리가 어떤 노력을 해야 되나요? 그렇지 않다면 하나님 나라를 선물로 받은 우리의 자세는 어떠해야 하나요? 엄마 아빠랑 같이 나누어 보고 값없이 주신 그 구원의 은혜, 정말 날마다 구원의 감격과 기쁨이 넘쳐 흐르는 우리 유초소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강도사님이 기도할게요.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오늘 새로운 하루 주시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어린이 주일을 맞아서 또 어린아이를 부르시고 축복하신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을 들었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정말 하나님만 의지하고 또 값없이 우리에게 주신 그 구원의 은혜를 기쁨과 감사함으로 받아들이며 날마다 하나님을 향한 소망과 사랑으로 살아가야 됨을 들었습니다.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안녕하세요. 조일현 집사입니다. 꿈꾸는 교회 성도 여러분, 이제 드디어 여러분들이 피알에스로 공동체 성경 읽기를 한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축하해요. 야, 피알에스의 이 힘은 대단합니다. 공동체로 함께 성경을 읽게 되면 하나님께서 축복을 부어주십니다. 드라마 바이블로요, 성경을 들으면서 그리고 함께 묵상도 하고 기도도 하고 찬양도 하고, 야, 엄청난 기적이 일어납니다. 저도 이제 예수를 믿으면서 가족들하고 함께 성경 읽기를 하고 있거든요. 참 믿지 않던 우리 엄마가 삼 년 전부터 성경을 읽었는데 지금 벌써 이십오 독째 성경을 읽고 있고요. 둘째 언니도 읽고 있고요. 가족들이 함께 성경을 읽습니다. 혼자 하는 것도 좋지만 함께하면 힘이 더해집니다. 지금부터 파이팅 하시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함께하는 거, 요거 아주 중요합니다. 꿈꾸는 교회 파이팅!
여러분 드디어 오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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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정의 달입니다.
오월 오월 가정의 날입니다.
자, 여러분, 오월 가정의 달입니다. 오월 가정의 달 삼 주 동안은 제공되는 유튜브 영상과 예배지로 주일 저녁 온 가족이 함께 모여서 피알에스 가정예배를 드립니다. 그리고 일주일 동안 함께 성경 말씀을 읽는 거예요. 그리고
네, 삼 주 동안 온 가족이 모여서 피알에스 가족 예배를 드리시고요. 아름답게 예배 드리는 가족의 모습을 사진으로 담아서 교회 게시판에 인증샷으로 올려주세요. 매주 매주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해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풍성한 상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우리 미션이 있잖아요. 오월 십이일 수요일까지 온 가족이 함께 모여 하나님을 찬양하는 랜선 가족 찬양대회! 온 가족의 개성을 살려 하나님을 기쁘게 예배해요. 예수께로 가면이라는 찬양을 즐겁게 찬양한 후에 홈페이지에 게시하면 풍성한 상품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우리가 시범을 보일게요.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걱정 근심 없고 정말 즐거워.
예수께로 가면 난 기뻐요. 걱정 근심 없고 정말 즐거워. 예수께로 가면 난 기뻐요. 나와 같은 아이, 나와 같은 아이, 나와 같은 아이 부르셨어요.